평균 수익률이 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아트테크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 거잖아요.
예. 예.
오늘 어떤 이야기를 나눌 거죠?
아, 선배. 최근에 호캉스 많이들 가잖아요.
많이 가지.
호텔에 묵으면 미술품에 대한 공동 소유권을 주는 패키지가 나왔다고 해요.
그런 것도 나왔어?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트테크에 대한 2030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제 그런 미술품에 투자를 하는 트렌드를 이용을 한 이제 패키지인데요. 오늘은 이런 아트테크에 대한 이야기 좀 더 심층 깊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온라인 미술품 공동구매 플랫폼 아트앤가이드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열매컴퍼니 김재욱대표입니다.
아,
이 분야의 이제 핵심 인물을 모신 거네요.
예, 그렇죠. 첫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아트앤가이드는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트앤가이드는 미술품을 그 고가의 유명 작가의 미술품을 소유권 분할해서 일반 대중에게 이제 판매함으로써 어떤 그 유명 작가의 작품을 공동 구매, 공동 소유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로 다룬 작가는 뭐 김환기 선생님, 뭐 이우환 선생님, 네, 박서보 선생님 같은 이제 국내 유명 작가 선생님들부터 뭐 외국의 작가 같은 경우에는 뭐 데이비드호크니, 뭐 데미안 허스트, 예, 쿠사마 야요이 같은 그런 이제 작가들을 저희가 먼저 회사에서 작품을 먼저 선 매입을 하고요. 그리고선 소유권을 분할을 해서 한 5에서 10% 정도는 회사가 이제 보유를 하고요. 나머지 90에서 95% 정도를 일반 대중들에게 판매함으로써 회사와 대중이 이제 함께 그 미술품에 투자하는, 예, 공동 소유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씀은 대중이라 하셨지만 우리도 살 수 있는 건지.
아, 그럼요. 네, 얼마든지 살 수가 있고요. 사실 처음에 그 미술품을 투자하는 그 최저 금액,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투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 최저 금액을 100만 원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럼 100만 원 정도면 내가 그래도 한 번쯤 미술품을 사볼 수 있겠다, 예, 하는 생각으로 이제 접근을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좀 젊은 MZ세대 분들이 관심을 워낙에 많이 갖다 보니까 저희가 10,000원 단위라든지 10만 원 단위로도 공동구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 두 잔 아껴서 미술품 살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그렇죠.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고가의 작품 뭐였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저희 진행했던 가장 고가의 작품은 16억 원 정도 되는, 예, 쿠사마 야요이 선생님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평균 얼마 정도의 분할이 되는 거죠?
저희가 그 16억 원의 공동구매를 했는데요. 대략 그때 한 300에서 400분 정도가 함께 참여를 하셨던 것 같아요. 구매는 이제 100만 원부터 뭐 많게는 뭐 한 2천만 원까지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네, 다양한 이제 금액으로 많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포린아트를 아트앤가이드에서 기획을 했는데 이게 어떤 과정에서 기획이 된 건지 기획 의도 정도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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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그 저희가 신라호텔과 이제 함께 포린아트를 기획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신라호텔이 워낙에 그 또 문화적으로도 관심이 많으시고, 신라호텔 가면 우리 로비에 우리 한국 작가들 작품도 많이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함께 그 이런 패키지를 구성을 해서 요즘 그 미술품을 좋아하고 관심 있어 하는 그런 분들 딱 핏이 잘 맞아요. 요즘 세대도 무척 좋아하는 우리 박서보 선생님 작품으로, 예, 그 투숙객 분들한테 소유권을 나눠드리는, 어떻게 보면은 이 투숙객 분들이 이렇게 해서 미술품의 소유권을 갖게 되시면 또 이분들이 또 저희 플랫폼을 이용하기도 하고 또 장래에는 또 유명 콜렉터로 또 성장을 하실 수 있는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꿀 정보를 아는 사람만 계속하는 추세인가요? 아니면 점점 새로운 유입들이 늘고 있는 추세인가요?
일단은 저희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그 공동구매에 참여하시려면 약간 그 콘서트 티켓 사듯이 이렇게 좀 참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좀 아무래도 과거에 많이 하셨던 분들이 훨씬 참여를 잘 하시는 것 같고요.
티켓팅!
예, 요즘 이제 어떤 작품은 뭐 몇십 초 만에 끝나니까 뭐 17, 15초 만에 끝나기도 하고 뭐 20초 만에 끝나기도 하고 이러니까, 예, 간혹 가다가 저도 이렇게 뭐 클릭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오히려 공평하다. 돈 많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갖고 정말 빠른 MZ세대들은 손가락이 근육이 아마 여기 다 몰빵돼 있을 거야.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아, <laughs> 그렇죠.
이걸로 살 수 있는 거니까.
네, 엄청 빨라요. <laughs> 네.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공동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제 소유권이 여기저기 분할이 돼 있는 건데, 그럼 이제 실소유는 누가 하게 되는 건지,
저희가 소유권을 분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공동구매에 참여하신 분들한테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작품을 여러 명이 진짜 실제로 소유를 하는 거죠. 집 같은 경우에 아니면 뭐 땅 같은 경우에 여러 사람들이 이제 그 한 땅을 소유를 할 수가 있잖아요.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물리적으로는 어디에 보관이 되는 건지.
네. 저희가 지금 이 공간, 예, 저희 이 공간에 이제 공동구매한 작품들이 전시가 되고, 그 공동구매자들에 한해서 그 프라이빗하게 이제 관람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내 그림은 언제든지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사전에 이제 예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때 준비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매자들은 언제든지 내 그림을 팔 수도 있나요?
공동 소유권이다 보니까 자유롭게 판매하시기는 좀 어렵고요. 회사에 이제 의뢰를 주시면 회사가 이제 그 인수를 할 분을 이제 찾아서 이전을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2018년부터 이제 공동구매를 진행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 아트테크라는 말이 조금 부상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그렇죠. 네.
18년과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약간 2030이 얼마나 좀 참여를 하고 있는지, 또 어느 정도 어느 부분에서 2030에서 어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2030의 비율이 저희 전체 그 고객 비율의 대략 한 30에서 40% 정도를 차지를 하고요.
많은 거야.
많은 건가요?
근데 지금은 좋은 얘기만 하잖아. 그치? 그렇죠. 손해도 있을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불안해. 아직은.
어쨌든 아트테크라고 하면은 미술품 투자잖아요. 예, 투자에서 손해가 안 날 가능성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죠. 손해는 항상 날 가능성이 존재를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상승하는 그런 그 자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술품이 가치가 가격이 하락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다른 자산에 비해서는 그래도 가치가 하락할 가능성이 좀 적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공동구매한 그 작품들 중에서 뭐 한 60% 이상 벌써 resale이 다 끝났어요. 평균 수익률이 한 35% 정도 나오거든요.
네.
100만 원을 투자하면 35만 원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주식보다 낫다. 나 지금
<laughs> 네.
그럼 회계사시니까 또 제가 준비한 질문과 딱 맞아떨어질 수 있는데 이게 세금, 절세도 좋대.
네.
아트테크가 그래서 뜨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절세에 그런 어떤 이득이 있는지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부동산하고 미술품을 비교를 해본다. 그러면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살 때 취득세 내죠. 네. 그리고 또 그 재산세를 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그 부동산이 그 종합부동산세에 포함이 되면 종부세도 내요. 네, 나중에 매각을 하면 양도세를 냅니다. 미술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취득세 없고요. 그리고 보유세가 없어요. 나중에 양도세만 내면 되는데 그 양도세도 그 기타 소득으로 분류가 돼요. 미술 시장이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이제 성장이 필요하고 그런 이제 어떤 그 세제 지원 같은 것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그런 혜택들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국내에 생존해 있는 작가 선생님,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잘 알고 있는 뭐 이우환 선생님이나 박서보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가 작품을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던 전부 다 비과세예요.
네.
그리고 국내 작가, 뭐 해외 작가, 생존 작가, 작고 작가 뭐 구분 없이 어떤 작품을 사도 6천만 원 미만에 팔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100만 원에 사서 5,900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 비과세예요.
설레네.
우리가 벌어들이는 어떤 양도 차익의 그 수익에 비해서 엄청나게 낮은 세금을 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매력적이긴 하다.
굉장히 매력적인 시장이네요. 그럼 이제 이게 투자 팁, 그러니까 미술품 구매할 때 물리지 않는 팁 이런 게 있으신지.
네, 네, 네. 미술품을 딱 기준을 정하는 거죠. 내가 이거를 향유를 목적으로 할 것이냐, 투자를 목적으로 할 것이냐. 향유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내가 이 작품을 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생각은 버려야 돼요. 예, 대신에 향유를 목적으로 작품을 살 때는 내가 이 정도 금액으로 작품을 샀을 때 나는 이걸 집에다가 한 10년 걸어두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어 하는 금액대를 설정을 하셔야죠. 그리고 만약에 투자를 목적으로 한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 그 회사가 뭐 만드는지 몰라도 그래프 보잖아요.
그렇죠.
보죠?
예.
예, 보죠. 예. 뭘 만드는지는
<laughs>
몰라, 몰라.
몰라요. <laughs> 물어보면.
차트 봐, 차트 봐.
예.
양봉 뭐해.
그렇죠. 차트는 보잖아요. 그 내가 지금 살려고 하는 작품이랑 비슷한 스타일의 작품이 과거에 얼마의 거래가 이루어졌고, 또 그 과거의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어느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투자를 감으로 하진 않잖아요. 예, 우리 대부분 누가 이 주식 사면은 대박 날 거예요. 대부분 물리죠.
물려. 아우, 내가
<laughs> 네. <laughs> 네, 저도.
저 아직 거기 있다고요.
<laughs> 네.
막.
여기 사람 살아요. 뭐.
그 그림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림도 결국에는 내가 이 그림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할 필요가 있고요. 이제 목적에 따라서 자기만의 방식을 가져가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못하신 말씀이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아트테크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게 보면은 너무 문화예술, 미술을, 순수 예술을 돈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 우리나라의 미술 시장은 관심이 너무 없었죠. 제가 2018년에 처음 이런 비즈니스를 해서 이렇게 회사 소개를 하고 하면은 만약에 진짜 제가 회계사가 아니었으면 아마 아, 저 완전 사기꾼이야 라고, 뭐 당연히 뭐 중간중간에 한 번씩은 뭐 사기꾼 아니냐라는 소리도 듣기는 <laughs> 했었고요.
그런 사람 안 같아. 관상이 좋아. 관상이 좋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일반 대중한테 미술은 너무 먼 존재였던 거죠.
생소해요.
저희가 미술을 보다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하나의 이제 방편이 되는 거고, 이 분들이 더 이제 발전을 해서 더 공부를 하시고 더 많이 사보시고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컬렉터가 돼서 이 미술시장 전체를 키우는, 미술시장 자체를 산업화시키는, 그런 어떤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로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해서 제대로 된 투자를 할 수 있기를, 저는 그런 말씀을 꼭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너무 과열됐나 우려됐던 미술 시장이 어떻게 보면 그런 유입되는 분들로 인해서 더 커져서 한국의 이제 미술 시장의 파워가 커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